완전 신기해요.
응.
그 움직이네, 이렇게.
네.
어, 어머, 나 뭐 나한테 셀카 찍었어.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 셀카 찍었어.
오, 신기하다.
음.
되게 가볍고.
로봇, 로봇 같아.
음, 그죠?
나가.
라디오쇼 오픈 스테이지. 가수들의 진솔한 이야기와 생생한 라이브가 있는 시간이죠. 라디오쇼 오픈 스테이지. 오늘은요, 가슴으로 노래하는 행복한 가수 MIGI 씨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IGI입니다.
야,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라쇼 가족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터넷에서 아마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름다울 미, 기운기, 노래로 좋은 기운을 드리는 가수 MIGI라고 합니다.
아름다울 미의 좋은 기군요.
네.
아, 그럼 오늘 제가 그 아름답고 좋은 기를 받을 수 있는, 예, 예.
네, 받으실 겁니다.
자, 우리 그 청취자 여러분들도 삼, 사 부 내내 우리 MIGI 씨의 아름다운 길을 좀 받기를 희망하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가수분들을 모셔서 진솔한 이야기 좀 나누고요.
네.
또 함께 라이브도 듣는 시간인데, 아, 일단 가수분 모셨을 때는 말보다는 노래가 먼저 앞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MIGI 씨의 첫 곡을 라이브로 좀 청해봐야 되는데, 우리 라쇼 가족분들에게 먼저 드릴 첫 번째 노래는 어떤 노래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첫 번째 곡은요, 어, 이 곡을 불러서 어, 제가 인터넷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저희 방송에서 이 노래를 불러서 굉장히 이슈가 돼서 제가 리메이크까지 진행을 한 곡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MIGI의 천년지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자, 일단 MIGI 씨가 부르는 천년지기, 이 노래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함께 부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이브로 MIGI 씨의 천년지기 청해봅니다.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힘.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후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아, 예.
감사합니다.
야, MIGI 씨의 천년지기는 MIGI 씨의 느낌이 그대로 묻어나네요.
네, 미기입니다.
마, 맞네요.
네.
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아름다운 기운이 느껴져서 이 노래 제목처럼 천년지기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시청하시는 분들은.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걸 보거나 하셔도 뭔가 굉장히 에너지를 얻는다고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보면은 사명이다.
어,
<laughs> 그렇게 여겨가지고 이제는 이 기운을 그러면 뿜뿜 세상에 좀 나누어 드려야 되겠다.
네. 음.
그게 내 역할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미기로 그냥 미기를 드리려고요.
아. <laughs> 어, 아니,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제 노래를 할 때, 그, 내가 이렇게 활동적으로 노래 부를 때 그 기분 좋은 표정이 보이거든요, 저한테.
<laughs> 저는 미기니까요. <laughs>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노래 부르는 것 자체가 내가 좋고, 내가 기쁘니 그 기운이 그대로 전달될 수밖에 없는 게, 요즘 보면 인터넷 방송 하면서 예를 들어서 너튜브나 이런 데로 해가지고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이걸로 어, 수익도 발생시키고 하는데, 이게 남들이 하니까, 어, 저 사람이 되니까 나도 하면 되겠거니 하는 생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좋죠. 그럼요. 네. 네네. 네. 많죠.
근데 이게 그렇지가 않단 말이죠.
그렇죠.
이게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고, 이게 꾸준히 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더더군다나 여기에서 이제 어, 이 팬덤이 형성돼서 인기를 가져간다라는 거.
네. 네. 네.
이거 쉬운 일이 아닌데. 아니, 그, 그러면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인지도가 상당히 좀 높아져 가고 있잖아요.
네. 네.
예. 그 꾸준함의 비결 뭐가 있을까요?
꾸준함의 비결, 글쎄, 확신과 믿음?
어허.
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은 인터넷 방송이 대세다, 뭐 일 인 미디어다, 뭐 기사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다들 지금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저한테 또 조언을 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희가 방송 시작할 때만 해도 굉장히 외로웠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어떻게 보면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그때 있기는 했는데 음악 방송은 없, 거의 없었어요.
음. 거의 없었군요.
예, 좀 이렇게 살색 많이 보이는 이렇게 성인한 그런 방송이라든지, 어, 그런 방송이 좀 많아가지고 인터넷 방송으로 뭔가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 예, 이미지적인 그 계몽도 좀 필요했었고요.
네. 어, 네. 어. 그것도 노래라는 장르로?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어, 뭐 살림살이도 그랬고 여러 가지를 참아가면서 견뎌가면서 꾸준히 이걸 유지했어야 되는 어떤 그 음, 저력이 좀 필요했거든요.
음. 네.
이게 짧게 말하자면 너무 길어서 혹시 다음 기회가 있다면 제가 또 썰을 풀 텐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 어, 저한테 질문해 주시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본인이 정말 콘텐츠가 확실하고 내가 이 아이디어로 분명히 내가 뭔가 시청자들을 즐겁게 해드릴 수가 있다라는 확신이 있다면 그걸 믿고 정말 꾸준히, 당장 결과가 안 나도 꾸준히 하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아. 네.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음. 네. 음. 네네. 네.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도 꾸준함 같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맞습니다.
이것이 내가 잠깐 하고 나서 어떤 인기를 좀 얻겠지라고 하는데 딱 들어보면 시청자가 뭐 두 명, 다섯 명, 예, 그러니까 한참을 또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렇죠. 처음에 그렇죠. 예. 그럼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이겨내고 꾸준함이 있다라면 우리 미기 씨처럼 이렇게, 아, 그래요?
저도 그랬어요. 네.
미기 씨처럼 이렇게 인기 있는 쇼 오픈 스테이지로 가수 미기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그럼요.
자, 계속해서 자세한 이야기 더 나눠볼게요. 어, 인터넷 방송하시면서 또 가수로 워낙 많은 무대에 서셨, 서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아까 라이브 가수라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그 무대에서 진정성 있게 실력 있는 노래 부르는 가수분들 정말 라이브 무대에 많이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워낙 성량도 좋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그런 라이브 무대 통틀어서 첫 무대라고 할까요? 우리가? 그런 무대가 혹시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요.
음.
오래되셨죠?
와, 엄청 오래되긴 했는데, 어,
그러면은 그렇게 하자고요. 그 이제 내가 정말 이거 가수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의 무대와 그리고 아, 내가 그냥 노래가 좋아서 섰던 첫 무대, 기억나시면 그 첫 무대는 어떤 무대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기억에 남는 거는 진짜 진짜 첫 무대.
어, 진짜 진짜 첫 무대.
어, 어떤,
그런 게 궁금해 저도.
예, 사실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이제 길을 걸어가는데 라이브 카페라고 하죠.
응. 어,
그래서 라이브 카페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맞아요. 나오죠. 밖에 이렇게 스피커 해놓잖아요.
선배님들의. 네, 그래서 노랫소리가 이렇게 들려오는데 뭔가 제가 여기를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어. 아, 네네네.
운명적으로. 그래서 그냥 들어갔어요.
음.
그래서 사이다를 하나 시켜놓고 앉아서 <laughs> 제가 술을 못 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의외로 그렇습니다.
예.
네.
아니, 뭐 제가 뭔 말을 안 했는데 의외라는 말씀을 쓰시니까 사실은 맥주는 잘하실 것 같은데.
네. 다들, 다들 의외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사이다를 시켜놓고 앉아서 선배님들의 노래를 이렇게 듣고 있었어요.
예. 어.
그런데 순간 그냥 왠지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사장님께 그날 갑자기 말씀을 드렸어요.
네.
어, 제가 무대를 하는 사람도 아니고 경험이 있지도 않습니다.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무대에 서본 적이 없어요.
어.
그런데 저는 너무 노래가 배우고 싶고, 어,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배우고 싶고. 네네네.
라고 했더니 갑자기 노래해봐 라고 하셔서 그때 당시 세 테이블 정도가 있었는데, 네, 그러면 이제 관객이 계신 무대니까 사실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되는 무대 아니겠어요?
그분이요? 네. 어.
그러니까 굉장히 떨리는 무대죠.
네네네.
그래서 관객이 계신데 그때 처음으로 무대를 올라가게 됐어요. 그 라이브 카페를. 그랬는데 생각보다 <laughs>
아니, 이분도 보통 분은 아니시네. 대단하시네. 그렇게, 보-, 그게 보통 용기가 있어서 될 게 아니에요.
아, 어떻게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
왜냐면 이- 내가 아는 분들, 지인들 앞에서 노래를 하기 위해서 서서 부를 때 떨려요.
그, 그렇죠.
그런데 생각 모르는 데 가서 그것도 무대가 있고 손님이 있고 그 관객이 있다는 얘기인데 거기서 내가 노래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했더라고.
네. 관객이죠. 네.
야, 이거 운명적으로 끌려간 거예요, 일단.
뭔가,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그때 그 당시에 하겠다는 건 아니었고, 이제 사장님한테 저도 배우고 싶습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였는데, 갑자기 올라가서 노래를 해보라는 거예요.
아유, 그분도 다 열질이네요. <laughs>
네. 그러더니 책임을 져야 되는 무대임에도, 그래서 아니, 이걸 진짜 서도 되나 하고서, 이제 그동안 그래도 혼자서 노래를 해오던 건 있으니까, 그래서 올라가서 노래를 또 뻔뻔스럽게 불렀어요.
그렇지. 어. 네.
그랬더니, 어, 그때 뭐, 여러 가지 불렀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음, <laughs>
어떤 노래 불렀는지 기억은 나세요? 오, 한 곡도 아니고 여러 가지를. 일단 그때의 그 느낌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래서요.
일단 뭐 저는 너무 긴장 상태였기 때문에 관객이 보이진 않았고, 최대한 머릿속에 내가 그래도 긴장한 척은 하지 말아야지.
예. 어, 어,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예, 실, 실제로는 긴장을 하고 있었고, 예, 그렇죠.
아이, 당연하죠.
떨리죠.
예.
그런데 긴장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이 웃고 굉장히 좋은 에너지로 열심히 해야지.
예. 노래를, 어.
예, 그런 느낌을 줬더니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박수를 받았어요.
반응이, 오.
네. 그래서 거기서 일하게 됐어요.
아, 진짜요?
예.
와, 그럼 이제 즉석에서 그냥 걸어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무대를 서서 자동적으로 오디션이 됐고 거기서 일을 하시게 되면서 노래를 계속 부르게 됐다.
네.
이 말씀이시네요.
네. 그게 첫 라이브였어요.
와, 운명적인 거네요, 그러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본인이 근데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어려서부터 학창시절부터 노래를 좀 잘한다 소리를 좀 들었겠네요, 그죠?
아, 그런 건 있었으니까 이제, 예, 용기가 있었죠.
음, 자신감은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뭐, 프로로서 누구 앞에서 무대를 책임지며 이렇게 한 적은 없으니까 이게 굉장히 긴장되긴 했는데, 근데 신기한 거는 그때 무대 위에서 했던 긴장보다 오히려 칭찬을 받고 내려와서 그날 집에 와서 잠자기 전에 벌벌벌 떨었어요.
네. 어, 네네. 내가 왜 이랬지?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오, 와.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재밌네요.
네.
그 아, 내가 노래를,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거가 그렇게 우연찮게 흘러나왔던 음악에 이끌려서 지금까지 왔다라는 게 가수 미기가 지금 그렇게 탄생이 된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네.
어, 재밌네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몰라.
<laughs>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는 게 아니야, 우리 삶이. 그죠?
네.
근데 이제 본인도 좋으니까 지금까지 꾸준히 노래를 해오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아, 나한테 내가 노래 부를 때 나한테 나오는 그 아름다운 기운이 내가 느껴져.
맞아요. <laughs>
근데 이걸 남들하고 나눴으면 좋겠어.
네.
좋다, 스토리다.
네.
좋아.
<laughs>
<laughs> 두 번째 노래는 어떤 노래를 좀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들려드릴 건가요?
네. 이번 곡을 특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것도 저희 방송에서, 어, 제가 너무 좋아서 불렀는데 이재성 선배님의 그 집 앞을 불렀는데 지금 한 사백삼십만 뷰 정도 나왔거든요.
네네. 이 노래가요?
예, 요거만, 요거 한 곡만.
사백삼십만 뷰요?
네.
오, 그게 몇만 불이야? <laughs> 엄청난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이재성 선배님도 굉장히 그 기뻐해 주셔가지고요.
오. 네.
리메이크를 허락해 주셔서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미기가, 미기의 그 집 앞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 네네. 네. 그렇군요. 이 청취자분들이 혹시 또 약간 어, 누구시지 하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재성 씨가 누구냐면요.
촛불잔치, 그쵸?
촛불잔치를 벌려보자.
벌려보자 촛불잔치야.
촛불잔치야. 이 노래를 불렀던 가수분의 노래 그 집 앞.
맞습니다. 네, 네.
이야, 이 노래 한번 그러면 그럼 이게 이제 미기 씨가 리메이크해서 미기 씨가 활동하는 활동곡이네요.
네, 미기의 그 집 앞이죠.
들어보겠습니다.
그 집 앞, 우후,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오늘도 다시 해가 뜨고 갑판에 삶을 진열하고 손발로 반주악기 삼아 신나게 꿈을 노래한다. 모여드는 나의 팬들아, 내 노래를 따라하렴. 하! 이래봬도 왕년엔 락커였다. 목청은 짱짱하다. 자, 떨이 잔자잔잔자잔잔자 골라 골라 잔자잔잔자잔잔자 골라만 네.
아니, 그 제, 저도 주변에 음악 하셨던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네. 네.
근데 음악이라는 게 누구나 이게 생계가 수단이 될 수가 없는 것은 현실이니까.
쉽지 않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음악을, 어, 하시다가 다른 직업을 선택하신 분들을 볼 때 그런 그 감정은 무슨 감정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곡을 굉장히 작업할 때 되게 짠한, 그러니까 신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기운이 되게 신나잖아요.
어. 어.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짠하게 작업했어요.
음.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 노래 부르, 듣고 나서 또 MIGI 씨도 마찬가지고, MIGI 씨도 음악으로만 이렇게 이제 살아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수입적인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맨날 미기가 좋을 순 없잖아.
그렇죠.
맨날 미기가 행복할 수는 없고, 맨날 미기가 저렇게 기운이 좋은 기운만 나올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laughs> 네. 네.
이런 활동하시면서 힘들 때가 있죠.
있죠. <laughs> 아플 때도 있고 뭐, 예, 곤란할 때도 있고 가난할 때도 있고 있죠.
어, 아플 때도 있고, 네. 어, 그럴 때는 본인이 또 노래로 극복을 하는 거예요.
예. 음, 제 성격 중에 장점일지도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고단했을 때, 힘들었을 때를 엄청 선명하게 기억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어, 그때보단 낫잖아. 이거 한, 하나면 조금 끝나는 편이에요. 견딜 수 있어요.
어, 그때보다는 지금이 나니까, 어, 되게 쉽네요, 생각보다.
네. 어, 네. 생각보다 우리는 어, 굉장히 많은 고난을 겪고 이 자리에 있거든요. 우리 누구나.
누구나.
예.
삶 자체가.
예.
음, 맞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내가 고생을 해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정말 가장 힘들었을 때를 떠올려 보면 그때보단 지금이 나은 경우가 그래도 꽤 있어요.
음, 맞아요.
예, 그래서 그냥 저는 그 생각해요. 아, 그때보단 낫잖아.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생각이에요.
<laughs> 네.
내 생각이 내 삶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다 보면, 근데 어쨌든 굴곡이니까 그 굴곡들을 내가 이거 좋은 걸로 좀 메워서 이렇게 또 순탄하게 평범하게 가는 것도 삶의 좀 더 아름다운 삶이 아닌가.
네네. 맞죠. 네네. 네.
예, 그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네요.
네.
아, 평상시에 그 워낙 많은 노래들을 다양하게 부르시니까 약간 좀 너무 평범한 질문일 수 있는데, 좋아하는 가수나 정말 나는 이 곡만큼은 내 인생의 노래다, 뭐 이런 게 혹시 있을까요?
네.
가수 MIGI 씨의 그 좋아하는 가수는 누굴까 궁금하네요.
어, 저는 한영애 선배님.
야, 느낌이.
음.
이게 그런 거 좋아하시는 거야. 이제 지르면서 뭔가 쫙, 그, 그러니까 이 온 몸과 정신이 노래에 빠져들어가는 거.
네. 어, 맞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냥 그 세포 모두 그냥 노래 우주로 보내버리시면서 그리고 그 기운 전체로 모두를 행복하게 해주시는 그런 뮤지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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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 좋아하는, 좋아하는 뮤지션을 한영애 씨를 딱 답변하셨을 때 정말로 MIGI 씨는 어떤 스타일인지 느낌이 이제 완전히 정리가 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laughs> 네.
저는. 노래는 그러면 내가 정말 최애곡이라고 할까요?
네.
나의 노래 어떤 노래가 있어요?
어렵죠. 이거 어려워, 이런 게.
노래는 어렵죠. 사실 뭐 음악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노래가 얼마나 많겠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렵긴 한데 뭐 한영애 선배님을 말씀드렸으니까 한영애 선배님 곡 중에서 뽑자면 저는 루실이나 코뿔소.
네. 음. 어.
네.
어, 저도 <laughs> 죄송한데 잘 모르겠네요. <laughs> 왜 그 한영애 씨 그 노래 중에 하나 그 왜 그 제이케이 김동욱 씨가 불러서 유명해진 노래 조율.
<laughs> 아, 조율.
아, 저는 그 노래를 생각을 했는데, 어, 그 노래, 예.
네네. 네. 잠자는 하늘님이여. 좋죠, 조율도.
아유, 또, 아, 그 바로 끝내. <laughs> 내가 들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조금 한번 불러보세요.
<laughs> 아, 그래요? 조금, 조금 할까요? <laughs> 아, 그럴까요?
네네네네. 아, 이 조율이라는 노래가, 어, 저는 그때 이후로, 또 제이케이 김동욱 씨 목소리도 괜찮은데, 원곡, 원곡자의 목소리 들으니까 더 기가 막힌 거예요.
맞아요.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셔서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을 또 한 번 해주세요.
와, 어우, 나 닭살 돋았어.
<laughs> 네, 아, 많이 좋아해요.
와, 너무 시원시원하네요. 와. 근데 어쩌다 보니까 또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네.
천천히 저희들 진짜 마무리를 해야 될 때가 됐는데, 자, 앞으로 우리 이천십구 년도 어떤 미기의 해가 될까요?
네.
앞으로의 계획, 포부 말씀 좀 해주시죠.
일단 뭐, 일단 그 집 앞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네네네네.
네, 이천십구 년도는 MIGI 그 집 앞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뭐 말씀드리고 조금 보여드린 대로 항상 그냥 미기의 마음을 이대로 유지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기운 항상 드릴 수 있는 그런 MIGI, 그런 가수로 활동할게요.
네네. 어. 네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MIGI 씨의 그 집 앞으로 이제는 또 그 자신의 노래로 많은 분들을 더 이제 오프라인상에서도 많이 좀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방송에서 보는 거하고 이게 실제적으로 이렇게 뵙는 거하고는 완전 차이가 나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많이 느끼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냥 많은 오프라인 무대에서, 어, 많은 우리 관객들과 소통하는 그런 가수가 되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네. 네.
twenty-five years on the left and still I'm trying to get that crappy heat up on for a destination. I really like it when I knew I should that our world was made up of this brotherhood of man, for whatever that means. And so I cry sometimes in a lying in bed to still get it alright. What's in my head and I, I'm feeling a little peculiar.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I get real high and I scream from top of my lungs, what's going on? And I say, hey, yeah, yeah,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And I said, hey, yeah, yeah, hey, yeah, yeah. I said, hey, what's going on? Ooh, ooh, ooh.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오십 분으로 했네요.
와.
<laughs> 아,
영감 씨 진심으로 우아하는 게 다 보였어.
아, 그래요. 아, 노래 이제 또 듣는 게 또 다르니까,
아, 감사합니다.
그죠?
예.
왜냐하면 원지 쇼 프로그램 오래 하시니까 얼마나 가수 좋았겠어요.
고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아니, 아니.
어, 감독님
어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습니까? 아.
Ooh, yeah. Come on. Baby, I'm not running around looking for nobody else.